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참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감사하라라는 말이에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지금 한참 어려운 상황 속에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을 향해 누군가가 감사하십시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정말로 옳은 것일까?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더란 거예요. 고난 중에 있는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감사라고 말하는 사람을 교만하게 보이게 만들고 또 타인의 아픔에 전혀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보이게 만들 때 이 감사라는 말 때문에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감사하라고 말을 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생각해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십니까? 물론 생각해 보면 도무지 감사할 생각조차 못하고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을 향해서 감사라라고 말을 했을 때 때로는 그 사람한테 생각의 전환을 가져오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새삼스럽게 깨닫게 하는 효과를 가져다 줄 때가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말하는 사람은 좋은 의도에서 하는 권고였다 할지라도 대개의 경우에 있어서는 그 말을 듣는 사람에게 감사라는 말은 때로는 언어 폭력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오히려 힘들게 만드는 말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지만 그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가 설교 시간이나 심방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목회적 권고로는 말할 수 있어요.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에게 항상 선하신 하나님을 긍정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정말로 우리가 믿는다라면 감사할 수 없는 조건에서도 항상 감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성경이 분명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중에 누군가가 슬픈 일을 당하였을 때 우리가 서로서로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 들려주는 정말로 필요하고 좋은 하나님의 말씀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너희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우는 사람에게 가서 감사하세요라고 말을 할 것이 아니라 그 슬픔과 아픔에 동참하면서 함께 울어주는 사람이 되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25장 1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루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내가 생각하기에 옳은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혜로운 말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손이 베어서 아픈 사람은 연고를 바르고 반창고를 붙여야 비로소 감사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길 수 있는 거예요. 그게 연약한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아픔에 공감을 해주고 그 사람이 힘든 상황과 고통 속에서 그 사람이 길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줘야 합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 그 사람이 실컷 아파하고 울고 나면 진심을 담아서 우리는 말을 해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에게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동안 주셨던 은혜, 그리고 이를 통해 다른 좋은 것을 허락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이 됩시다. 어려운 중에도 자꾸 미약한 것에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큰 축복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진심을 담아 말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감정 회로를 바꾸고 삶을 긍정적으로 보게 만들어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에게 가져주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감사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오늘은 감사의 찬양을 부릅시다 라는 이 제목으로 진정한 감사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인지, 그리고 감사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성경 본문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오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제사를 드리고 축제를 벌이면서 하나님께 올린 감사의 찬양이에요. 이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원하셨던 방법대로 언약궤를 가져오지 않았다가 크게 한번 실패하고 되었던 이 다윗이 이번에는 자신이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율법에 기록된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성공적으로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는 모든 백성들과 큰 축제를 벌이면서 진정한 감사를 담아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첫째, 우리는 다윗의 진정한 감사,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진정한 감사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변하지 않는 사랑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을 때 진정한 감사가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34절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아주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이번 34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는 이 말씀은 시편을 찾아보면 아주 여러 군데서 자주 등장하고 있는 표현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원어적으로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냐하면 그는 선하시기 때문이며, 왜냐하면 그분의 사랑은 영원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해요. 구약성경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여기에 사용된 그분의 사랑, 그분의 인자하심이라는 이 단어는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 우리와 언약을 맺은 사랑을 뜻하고 있는 헤세드. 여러분, 이런 말은 헤세드라는 단어를 많이 여러분 들어봤을 것입니다. 가끔 교회 앞에 있는 커피숍 이름이 헤세드인 경우도 많이 있어요. 헤세드라는 그 단어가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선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고 바뀌지 않는 언약적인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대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우리에게 항상 선하신 하나님을 긍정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함으로써 조건을 뛰어넘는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우리의 진정한 감사가 나올 수 있는 조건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진정한 감사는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먼저는 하나님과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이 완전하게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변하고 우리의 세계관이 변해야 하는 것입니다. 25절과 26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25절 26절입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니 극진히 찬양할 것이요 모든 신보다 경외할 것이며 만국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도다. 아멘. 세상 사람들이 믿는 모든 신은 가치가 없는 헛것이지만 하나님은 천지만물을 지으신 창조주가 되시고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인생의 역경 속에서 넘어지고 길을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세계관이 바뀌지 않으면 교회 나와서 마당만을 밟고 나가버리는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언제나 선하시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것을 아무리 듣고 아무리 읽어보아도 이것이 우리 속에서 인정되어지지 않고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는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의 감정 회로는 자동적으로 위아래로 치솟으면서 또 내려꽂히면서 요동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반복적으로 분노했다가 침울했다가 무기력해지는 우울증을 앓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비관적이고 부정적인 사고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는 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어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나 혼자 살아가는 세상, 그냥 비인격적으로 돌아가는 세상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구나. 이걸 믿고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하지 않고의 차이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살아가게 만듭니다. 희망과 절망, 소망과 나락의 완전히 다른 세상 차이가 나는 완전히 다른 세상을 맞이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바뀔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사고, 우리의 생각도 다 변화를 받아서 우리가 거듭났듯이 우리의 사고, 우리의 생각도 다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이 경영하시는 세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 고아와 같이 버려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인침 속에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나의 인생임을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세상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관하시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나의 환경과 내 주위 사람들을 바라보는 나의 생각이 바뀌어야 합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든 현실을 살아간다 해도 우리에게 소망 있는 미래를 여시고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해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마귀와 악한 세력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21절에서 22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21절 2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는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에 우리가 끌려다니면 우리의 자존감도 망가지고 우리는 계속 상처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아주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19절 20절 말씀을, 오늘 본문의 19절 20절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처해 있는 상황, 그리고 우리 교회에 처해 있는 상황이 떠올랐어요. 마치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19절 20절 말씀이 이래요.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것이 없으며 그 땅이 객이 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우리 교회의 모습이 여러분 그렇지 않았습니까? 청파 빌딩에서 한동안 야외로, 또 그 야외에서 이쪽 땅, 이쪽에서 또 저쪽으로, 또 체육관에서 청파홀로 옮겨 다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이게 무슨 고생인가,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 것은 우리가 비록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일하신과 말씀하심에 우리가 아예 귀를 막아버리고 눈을 닫아버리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 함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대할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위 사람에 대한 생각도 바뀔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늘 누군가에 대해서 생각할 때 부정적인 면을 크게 보고 사람에 대한 소중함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60% 정도 생각해 볼 때 한 70% 정도, 그 정도는 뭐 장점을 가지고 있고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은 괜찮은 사람일 정도가 아니고 아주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30%, 40%의 부족한 부분을 너무나도 크게 보기 때문에 소중한 사람의 좋은 면을 놓쳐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저희가 그 강아지 털 알레르기가 있어서 지금은 개를 키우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TV나 가끔 이제 인터넷을 보다가 뭐 강아지 영상이 나오면 아주 재밌게 봐요. 아주 사랑스러운 눈길로 정말 막 꿀이 뚝뚝 떨어지는 눈으로 우리가 막 감탄사를 연발을 하면서 쳐다봅니다. 그리고 제 아내가 가끔 유튜브에서 강아지 영상을 찾아서 저한테 막 너무 귀엽지 않냐, 예쁘지 않냐 보여줄 때가 있어요. 한 번은 유튜브에서 제법 유명한 반려견 채널이라면서 저한테 이렇게 보여주는데, 그거 보니까 강아지가 막 산책하고 재롱 부리는 것을 막 찍어놨어요.
제가 이걸 보다가 얘는 견종이 뭐지? 그러니까 아내가 하는 말이 이 영상에 나와 있는 이 소개 글을 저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이걸 읽어보니까 적혀 있는 말이 시고르 자브라는 종이라는 거예요. 저도 꽤나 그래도 우리 집이 옛날에 개를 많이 키웠기 때문에, 강아지를 정말 많이 키웠기 때문에 꽤나 견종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처음 들어보는 견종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이게 외국에서 이제 막 들여오기 시작한 참 흔하지 않은 종이구나 라고 하니까 아내가 그러지 말고 이 글을, 소개 글을 다시 한번 잘 읽어봐라. 그래서 읽어보니까 시고르 자브종, 시골 잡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골 잡종이라고 쓰기가 못하니까 시고르 자브종이라고 쓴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제가 그걸 보고 아, 이게 시골 잡종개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 영상 속에 나오는 개는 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거예요. 주인한테 예쁨을 받고 커서 그런지 아무리 시골 자부종이라고는 하지만 너무 강아지가 애교가 많고 너무 사랑스러운 겁니다. 여러분, 누구나 사랑을 받으면 예뻐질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소중하게 여기면 30, 40%의 그 사람의 단점은 그냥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개성으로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를 지탱해주고 있는 내 주위의 소중한 사람, 뭘 기대할 것도 없는 것 같지만 늘 내 주위에 있는 소중한 동료들, 가족들, 믿음의 공동체 속에 있는 성도들을 귀하게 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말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우리 생각해보면 학창시절에 영어 같은 경우에 연어, collocation이라는 게 있어서 흔히 함께 조합이 돼서 쓰이는 이 단어들이 있어요. 우리말의 행운이라는 단어와 함께 쓰일 수 있는, 함께 조합을 이루면서 잘 쓰이는 말은, 동사는 뭐가 있을까요? 행운 그러면 잡는다 아닙니까? 행운을 잡는다. 또 행복이라고 하면 그 단어와 잘 같이 쓰일 수 있는 동사는 지킨다라는 단어가 아닌가 싶어요. 행운은 잡고 행복은 지키는 것인데, 이게 생각을 해보니까 참 설교 준비를 하면서 이게 우연히 발견한 건데 참 오묘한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저만 그런 건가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행운은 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잡아야 하는 것이고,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곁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도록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연변이 클로바를 우리가 길을 걷다가 발견을 하면 내 잎이라서 이것을 꽃말을 행운이라고 붙여요. 또 보통의 클로바를 보면 새 잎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꽃말을 행복이라고 붙입니다. 나의 가족, 나의 직장에서의 자리, 내 동료들, 지금 내가 일상적으로 보내고 있는 주위의 소중한 것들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행복을, 행운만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행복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진 세계관, 생각이 바뀌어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우리가 가진 행복을 지켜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는 진정한 감사를 어떻게 드릴 수 있어야 합니까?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일들을 알리고 찬양을 함으로써 우리는 감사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감사 찬양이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본문의 감사 찬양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8절과 9절 말씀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아멘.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만민 중에 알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찬양하라고 말합니다. 감사를 표현하지 않으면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감사가 표현되어질 때 우리 안에서도 진정한 감사의 마음이 생겨나는 것이란 겁니다. 감사를 표현할 때 세상이 긍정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근력 운동을 하듯이 감사의 근육이 붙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더욱더 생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감사의 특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 기도하는 것, 찬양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설교 제목을 감사의 찬양을 드립시다, 부릅시다 라고 잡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쉽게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감사의 이유와 간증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8절과 9절 말씀을 보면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라고 말을 합니다. 9절에 그가 모든 놀라운 일들을, 그의 모든 놀라운 일들을 전할지어다 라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고 인생의 방황이 끝이 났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정말로 경험했다라면 이 좋은 것들을 나만 알고 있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좋은 것은 나눌수록 더 커지는 법인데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그 감사한 일들을 나눔으로써 함께 더 많은 은혜와 축복을 누려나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감사의 근육을 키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의 찬양이 마르지 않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0절 말씀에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라고 말씀을 해요. 하나님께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받는 길은 하나님을 자랑하며 감사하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옛날 어느 여러분도 혹시 다 들은 사람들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가 착하고 정말로 부지런한 농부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느 해에 무를 자신의 밭에 심었는데 얼마나 그 무가 잘 자랐는지 이 무가 어린아이 몸뚱아리만큼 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농부가 이게 너무나도 감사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야, 내가 이렇게 농사를 잘 짓고 이 무가 이렇게 크게 많이 자랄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 마을의 원님이 우리 마을을 잘 다스려줘서 그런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해서 그 무를 몇 개 뽑아다가 원님에게 바쳤다라는 거예요. 원님이 이제 이 농부의 마음이 너무나도 좋으니까 내가 이 농부에게 무엇으로 보답을 해줄까 생각을 하다가 하인들을 불러서 물어보니까 최근에 아주 큰 황소 한 마리가 이 원님에게로 여기로 관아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원님이 이 황소를 감사의 의미로, 무에 대한, 받은 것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황소를 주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소문이 이 온 동네에 퍼지니까 그 마을에 사는 아주 욕심 많은 농부가 있었는데, 저 사람이 무를 바쳐서 황소를 얻었으니까 내가 만약에 황소를 바치면 그거보다 더 큰 무엇을 받거나 아주 큰 땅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그 원님에게로 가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큰 건강한 황소 한 마리를 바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님이 정말로 고맙다라고 하면서 우리 관가에 관아에 들어온 정말로 좋은 선물이 있는데 이걸 가져와서 줘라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하인이 그 농부에게 앞에 있던 농부에게 받았던 큰 무를 들고 와서 이 욕심 많은 농부에게 줬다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진정한 감사는 뭔가를 기대하고 내가 감사를 드렸을 때 그에 대한 어떤 대가를 바라고 바치는 것, 감사를 하는 것, 감사를 표현하는 것이 진정한 감사가 아니라는 것 아닙니까? 진정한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감사의 찬양을 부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밝고 긍정적인 세상 속에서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면서 축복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권속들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